지금 여기가 어디 있는지, 어딘지 알아? 넌 지금 우크라이나에 있어, 우크라이나. 우크라이나 상대로 싸우는 거 알고 있었지? 몰랐어? 그러면 여기 지휘관들 모자는 뭐라고 그랬어? 누구랑 싸운다고 했어?
훈련을 실전처럼 해본다고 했어요.
그러면 전선에는 일월 그 삼 일부터만 있었던 거야? 일월 삼 일부터 있었고, 그러고 언제, 언제까지? 잡혔을 때까지?
일월 삼일 날 음. 나와서 옆에 동료들이 죽는 것을 보고 거기 방공호에 숨어 있다가 일월 오일 날 부상당하고 그다음에
다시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어?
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다 좋은가요?
우크라이나 괜찮은 것 같아? 여긴 좋아.
여기서 살고 싶어요.
너는 지금 우리 여기 우크라이나 친구들이랑 나를 포함해서 아까 여기 선생님들 계셨잖아. 그분들이랑 잘 얘기를 하면 여기서 살 수, 최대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잘 해볼 테니까 건강하게 잘 있어야 돼. 어? 건강하게 잘 있고 밥 주는 거 잘 먹고, 알겠지? 자주 자주 올 테니까.
집에는 안 보내주겠지요?
집에 집에 가고 싶어?
가라면 가겠죠.
가라면 갈 거고 우크라이나 남으라고 하면 남을 거고.